그리고 평행이 제일 중요해요. 그리고 왼쪽에서 일 미터 이십에서 일 미터 오십 정도 띄우는데 그거를 그냥 그렇게 의식하지 말고 그냥 왼쪽 차선 너무 붙이지 않고 너무 띄우지 않는다, 이렇게만 생각하면 돼요.
어. 음, 음, 음.
그리고 대충 평행 됐죠.
네.
이제 왼쪽 보고 어깨선 조금 잡아보세요. 어, 여기에요.
어, 여기, 여기 같아.
자, 그리고 이것도 정확하지 않아도 돼요.
네, 네, 네.
저는 그냥 여기 한 번에 쭉 나가겠죠.
아, 네.
틀려도 괜찮아요. 근데 초보들은 조금 더 그냥 단계를 나눴을 뿐이에요.
음, 음, 음.
자, 오른쪽 끝까지 돌리세요.
오른쪽 끝까지 돌리고,
그대로 앞으로 가세요. 멀리 가보세요. 멀리.
멀리, 멀리.
발 다 떼주고 가야 돼요. 어디까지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오,
보세요. 여기서부터 멈추고 있잖아요. 그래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더 가고 됐고, 후진 기어 넣고
무슨, 아, 잠깐만요.
그대로 후진하세요.
이거 안 돌린 채로, 아,
그대로. 네, 핸들 하지 말고 그대로 쭉 됐어요.
계속 가요?
여기 멈추고, 자, 정확히 맞게 후진해 볼게요.
응. 아,
정확히 여기 화살표에 맞추게 그대로 후진해 보세요.
어, 어, 화살표, 어, 네네.
딱 떨어졌죠? 네네, 이렇게. 그리고 왼쪽 끝까지 돌리세요.
아, 그 노란기가, 아, 네.
자, 이제부터는 여기 보지 말고 왼쪽 사이드 미러만 보고 그대로 후진. 자, 일단 후진. 내 차가 저 차에 부딪히는지만 보고 있어 보세요.
네.
부딪히나요?
안 부딪혀요, 전혀.
아니죠. 계속 가세요. 계속 가고, 이쯤에서 오른쪽 봐줘야 되는 거예요. 원래는 없죠.
음, 네.
네, 계속 가고 괜찮고, 왼쪽만 보고 왼쪽만 보고 평행 찾고 됐죠. 핸들 바로 풀고 그대로 후진.
네, 여긴 것 같아요. 아, 잠깐만, 한 바퀴 더, 덜.
아니, 한 바퀴 더 돌, 네, 거기 그대로 후진. 양쪽 보면서 오른쪽 왼쪽 보고 괜찮죠. 이제 어디 봐야 돼요?
네네.
화면 봐야 돼요. 더, 더 가야 되고, 더 가야 되고, 네.
아, 아, 얘만 봐요, 이제?
안 부딪히는 거 보셨잖아요. 더 이상 보면 안 되죠.
네네, 봤어요.
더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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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우와, 됐다. 됐어.
자, 그러면 왼쪽에 한번 고개 내밀어서 한번 보세요. 선에서 여유롭죠?
어, 네.
맞죠? 근데 여기는 엄청 많이 떨어져 있죠?
네.
칸이 넓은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왼쪽은 계속 요만큼이 남아 있을 거예요. 그럼 잘 된 거예요.
음, 아, 이럴 때는, 네네.
여기가 아무리 많이 남든 적게 남든 상관없이 여기가 이 정도다 잘 된 거예요.
네. 어, 아, 어.
그러면 좁든 넓든 다 될 거예요.